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성글로벌 코리아에서 나온 뷰싱크 모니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D 모니터 32인치 QHD 모니터입니다. 무결점. 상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AS 센터 연락처가 있고요. 대성글로벌코리아 이렇게 써있네요. 이건 눕혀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눕혀주고 이렇게 당겨서 빼주시면 되고요. 이게 눈발이 좀 많이 날리네요. 이거 여기 우선 보면은 매뉴얼이 있고요. 좀 꼬깃꼬깃한 매뉴얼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제 구성품 이야기와 여기 보면 이제 여러분이 궁금하시는 스펙은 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냥 해상도 정도 보면 2560, 1440 QHD입니다. 모델명은 VSM320QHD PLUS. 그리고 전원 케이블, 그리고 오디오 케이블, 아답터. 아답터는 이게 12V 5000mAh예요. 혹시 다른 제품 이렇게 아답터를 사용할 때는 요거 12V에 5000mAh인지 꼭 확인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거치대 나사고, 요거는 모니터 케이블인데 HDMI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거치대 나사 조일 때 쓰라고 십자 드라이버도 들어있습니다. 요게 이제 모니터 거치대가 되고요. 여기 뒤에 꽂아서 나사를 한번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요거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리고 들어있는 나사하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모니터 요거 이렇게 세워 주시고요. 그리고 열어주면 모니터 개봉은 끝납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앞에, 그리고 요거 이렇게 위 아래 정도 숙여지고요. 그리고 뒤쪽이 이게 좀 예쁘더라고요, 보니까.
네, 뒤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뒤에 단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DP, DVI, HDMI, 그리고 오디오 in하고 DC 전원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뒤쪽 보면은 요런 패턴의 모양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절하는 거 여기 달려 있고, 여기 VESA 지원하고요. 네, 요거는 그냥 참고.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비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전원을 넣었고요. 이렇게 로고가 보이네요. 그리고 네, 이렇게 지금 화면이 들어왔습니다. 네, 메뉴는 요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눌러보면은 요렇게 요거 전원을 끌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모니터 비율을 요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16:9. 네, 그리고 요거는 인풋 환경을 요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메뉴. 이렇게 메뉴를 보면 밝기 메뉴가 있고, 밝기, 명암, 사용자 모드, 그래서 표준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적 명암비, 그리고 LOS. LOS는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FPS 게임할 때 이 정중앙에 나오는 십자가 요런 모양이더라고요. 요걸 한번 누르면은 요 표시가 나오고, 요걸 밑으로 내리면 요렇게 요게 가운데 변경이 돼요. 보이나요? 네. 네, 요렇게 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온도 요렇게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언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메뉴 조절인데 언어 요렇게 변경할 수 있고, 그리고 메뉴 위치 요렇게 변경 가능해요. 그리고 요거는 초기화 메뉴에는 고정 종횡비 이렇게 자동 4:3, 16:9 할 수 있고, 블루 라이트 이렇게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overdrive 기능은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한번 사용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동 종료, 그리고 FreeSync, 네, 초기화 요렇게 메뉴가 들어있고, 네, 기타에는 입력 소스, Auto, DP, DVI, HDMI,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피커가 내장이기 때문에 음소거, 켜기 끄기, 볼륨 조절 이렇게 있고, 2560에 1440 그리고 60Hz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메뉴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불량화소 한번 체크해 보는데요. 네, 이렇게 꼼꼼히 한번 살펴봤는데 별로 문제점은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사용해 보면서 이제 직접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